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자, 우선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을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내외관이 정말 이쁘고 신차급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디크로마 블루 색상과 실내는 새들 브라운으로 아주 이쁘게 적용이 되어 있는 기아자동차의 플래그십 대형 세단 더뉴 K9 2세대 3.8 4륜 베스트 셀렉션 2등급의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베스트 셀렉션 2등급은 기본적으로 거의 풀옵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추가 옵션 또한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옵션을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인데요. 신차가 약 8,300만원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일단 안전사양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전방 추돌 방지나 차선 이탈 방지, 반자율주행 가능한 드라이브 아이즈 포함이 되어 있었고요. full LED 헤드램프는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 turn signal 앞쪽에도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자 서스펜션 기본 탑재와 19인치 휠, 고스트 도어, 그 다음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전자계기판 등 다양한 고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퀼팅 나파 가죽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는데, 자, 아주 이쁘게 새들 브라운 색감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rear 후드와 ambient light까지 아주 이쁘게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뒷좌석 옵션들 또한 풀 옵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듀얼 모니터와 뒷좌석 VIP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 뒷좌석에서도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자, 이 차량 2022년 형식으로 들어가 있고 21년 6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으면서 실키로수 33,000km밖에 타지 않았기 때문에 신차급 차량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한번 제가 꼼꼼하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차량 넘버 371부의 6743번 차량 번호 외워두셨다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앞쪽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주행 가능한 드라이브 아이즈 포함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레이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full LED 헤드램프를 품고 있기 때문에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turn signal 방향성 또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자 서스펜션 기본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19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아주 깨끗하게 휠 복원까지 다 깨끗하게 해놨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는 약 60% 이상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을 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디크로마 블루 색상의 더뉴 K9 차량을 실제로 보셨을 때는 더욱더 이쁜 외관 모습들과 그 다음에 상품화가 잘 돼서 올라왔고요. 자, 뒤쪽 휠도 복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과 비슷한 약 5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더뉴K9 2세대 차량 후면부 디자인 보여드리면은 당연히 신형 모델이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도 완성도가 높은 모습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일자로 쭉 뻗어있는 리어 램프가 포인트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 방향성 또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전자식 사륜 시스템이 지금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눈길 빗길에서도 안전 주행이 가능한 이 차량. 자, 그리고 버튼 한번 눌렀을 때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으로 트렁크 공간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은 상태 아주 깨끗하게 올라왔습니다. 자, 그리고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단부까지 다 보여드리는데, 자, 침수 차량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자, 그리고 메탈 플레이트 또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짐을 실으실 때 찍힘 방지나 디자인적으로도 완성도가 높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해 드리겠습니다. 침수 차량이 시 100% 환불이 되는 점 명시해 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우측 뒤쪽 휠도 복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실내 잠깐 보여드리면은, 자, 이 디크로마 블루 색상과 정말 잘 어울리는 새들 브라운의 퀼팅 나파 가죽이 아주 고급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죠. 그리고 듀얼 모니터와 VIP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금상첨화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실내 공간입니다. ambient light와 리어 후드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느껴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짓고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퀼팅 나파 가죽과 리어 후드 그리고 ambient light가 지금 도어 트림에서부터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느껴보실 수 있고 버튼들 또한 까짐이 없는 모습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퀼팅 나파 가죽이 새들 브라운 색상으로 아주 고급스럽고 이쁘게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들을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들어와서 이 6기통 엔진의 시동 소리와 그 다음에 떨림 없이 걸리는, 자, 이 차량의 실키로수 보여드리면은 33,480km 탄 차량입니다. 자, 아직까지 이 차량 신차 보증 시스템 아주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5년에 12만 킬로 먼저 도래된 쪽까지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편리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핸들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리어 후드 또한 여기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버튼이 들어갔을 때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같이 들어가는 옵션. 자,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최대 7%, 7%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계기판에서 고급 옵션 한 가지 더 전자 계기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애니메이션 T칸 전자 계기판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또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이 사각지대까지 운전을 하실 때, 자, 확인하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자, HUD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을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는 HUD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자, 우측으로 넘어와서 14.5인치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터치식으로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DRS 컨트롤러까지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는 컨트롤러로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폰 프로젝션 이용이 가능한 차량인데요. 정품 USB 선을 디스플레이와 핸드폰 사이 연동을 했을 때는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이 디스플레이에 연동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옆쪽으로 넘어가셔가지고 자, 기아 카페이나 등록하셨을 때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기아 커넥티드 서비스도 가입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이 옵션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 차 위치 정보나 내 차 연료 잔류량까지 핸드폰 안에서 확인할 수 있는 옵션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차량 설정창 가보겠습니다. 자, 설정창에서는 자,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나 이런 부분들도 세세하게 변경해 보시면서 자, 여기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HUD나 이런 설정들도 여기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라이트, 실내 무드 조명까지 들어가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볼 텐데요. 자, 색상 변화도 여기서 버튼 한번 눌렀을 때는 바로바로 변경이 되는 모습들, 그리고 밝기도 구형보다는 조금 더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진에 넣었을 때 around 시스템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데요. 자, 각도에 따라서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 공조기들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양쪽 3단 통풍 시트와 3단 열선 시트, 핸들 2단 열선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팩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around view 버튼, 리어 커튼 버튼, 감지기 버튼들 여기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이 차량 키는 두 개가 있는데 키 안에서도 옵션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스마트 원격 주차 보조 시스템 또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버튼 하나로도 원격 주차 보조까지 모두 받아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전면부 상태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들 설명 마무리 짓고 후면부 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고급 옵션 중에 한 가지 고스트 도어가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도어 트림 상태도 똑같이 보여드리면 퀼팅 나파 가죽과 리얼 우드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느껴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창문을 내려서 즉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프라이빗 수동 커튼까지 적용으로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모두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또한 기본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음질 또한 향상된 음질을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뒷좌석 시트 상태들도 특이사항 전혀 없죠. 사용감이 현저히 적은 모습들을 보여드리면서 차량 뒷좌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 들어와서 일단 고급 옵션 중에 하나인 듀얼 모니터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자, 가운데 armrest에서 파워 버튼을 눌러서 자, 이렇게 이용해 보실 수 있고, 지금은 터치식으로 2세대는 바뀌었기 때문에 자, 굉장히 편리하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접속이 굉장히 빠릅니다. 자, 신형 모델에만 적용이 되어 있는 터치 후면 모니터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가운데 armrest에서 VIP 시트까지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양쪽 3단 통풍 시트 뒷좌석에서도 적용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열선 시트와 그 다음 리어 커튼 버튼, 앞쪽 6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을 연동해서 이용할 수 있는 미니 컨트롤러, 그리고 뒷좌석 스마트폰 무선 충전팩까지 여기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조절 버튼까지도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전동 시트 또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버튼 한 번으로 눌렀을 때는 자, 이렇게 등받이 각도 조절이 자동으로 되는 옵션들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되돌아오는 버튼을 눌렀을 때는 자, 다시 편리하게 되돌아오는 모습들까지 모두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뒷좌석 옵션들 또한 풀 옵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감가가 정말 많이 되어 있는 신차급 더뉴 K9 2세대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홍팀장이 소개해드린 디크로마 블루 색상과 새들 브라운 색조합으로 내외관이 정말 이쁘고 실키로수 33,000km밖에 타지 않았기 때문에 신차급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 더뉴 K9 2세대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이 베스트 셀렉션 2등급은 기본적으로 다양한 고옵션들이 적용이 되어 있고 추가 옵션 또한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옵션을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신차가 약 8,300만원짜리 차량인데요. 자, 일단 안전사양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전방 추돌 방지나 차선 이탈 방지, 반자율 주행 가능한 드라이브 아이즈 포함이 되어 있었고요. full LED 헤드램프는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 turn signal, 방향시등 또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자 서스펜션 기본 탑재와 19인치 휠, 고스트 도어, 전자 계기판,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등 다양한 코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퀼팅 나파 가죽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새들 브라운 색상으로 아주 이쁜 색감의 퀼팅 나파 가죽이 적용이 되어 있고 ambient light와 그 다음에 리어 후드까지 마감이 되어 있어서 한층 더 고급스러운 실내 공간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뒷좌석 옵션들 또한 풀 옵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듀얼 모니터와 뒷좌석 VIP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 뒷좌석에서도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자, 이 차량 2022년 형식으로 들어가 있고 21년 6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으면서 실키로수 33,000km밖에 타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깨끗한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신차 보증 또한 아직까지 너무 많이 넉넉하게 남아있는 이 차량.
자, 이 차량 신차가는 약 8,300만 원의 신차가를 자랑하는 차량이었지만 현재 저희가 판매하는 가성비가 정말 좋아진 판매가는 5,390만 원, 5,390만 원의 이 더뉴 K9 차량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상단의 직통 번호로 전화주시면 이용 팀장이 직접 받는 번호입니다. 편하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출고 시 출고 서비스 다 해드릴 겁니다. 엔진오일과 향균 필터, 그리고 전차종 코일매트 서비스까지 다 해드릴 거니까 그런 부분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국 어디서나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서비스 또한 당연하게도 가능합니다. 그런 절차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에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